또 우리 조효빈 가수님, 자, 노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이 우네 타이틀곡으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조효빈 가수님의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사랑이 오네, 사랑이 오네, 떠나려고 사랑이 오네. 나 없이는 못 산다더니 정만 주고 떠나간 사람. 믿었던 내가 바보였구나. 믿은 내가 바보였구나. 부서진 사랑을 꼭 끌어안고 말없이 떠나가련다. 사랑이 오네, 사랑이 오네, 떠나려고 사랑이 오네. 나 없이는 못 산다더니 정만 주고 떠나간 사람. 믿었던 내가 바보였구나. 믿은 내가 바보였구나. 부서진 사랑을 꼭 끌어안고 말없이 떠나가련다. 말없이 떠나가련다.
사랑 스치는 바람인가요? 머물지를 못하고 당신은 날 두고 왜 떠나갔나요? 꿈처럼 사랑하고 떠나갈 바엔 사랑의 불을 왜 질렀나. 무정한 사람아, 얄미운 사람아, 못 잊을 사람아, 당신은 왜, 당신은 왜 머물 수 없는 바람인가요? 사랑 스치는 바람인가요? 머물지를 못하고 당신은 날 두고 왜 떠나갔나요? 꿈처럼 사랑하고 떠나갈 바엔 사랑의 불을 왜 질렀나. 무정한 사람아, 얄미운 사람아, 못 잊을 사람아, 당신은 왜, 당신은 왜 머물 수 없는 바람인가요? 당신은 왜, 당신은 왜 머물 수 없는 바람인가요? 머물 수 없는 바람인가요?
우리 조효빈 씨 노래 잘 들었습니다. 사랑이 우네 또 무정한 사람아. 보니까 노래 가사도 너무 상큼하고 곧 대박날 그런 조짐이 보이는 아주 좋은 노래 같습니다. <laughs> 이 노래가 누가 작사 작곡을 했는지는
네, 이 노래는 오대산 선생님의 작사 작곡입니다. 노래가 너무 좋고 또 너무 좋은 노래를 주셔서 너무 제가 감사한 마음으로 지내고 있습니다.
제가 보기에는 아마 아주 좋은 곡이라서 모든 대중들에게 아주 인기 있는 그런 곡으로 성장할 것 같아요. 자, 우리 이제 회장님, 우리 각동관 가수님, 자, 어떻게 들으셨어요?
네, 노래 잘 들었습니다. 그 노래 제목으로 봐서는 노래 그 자체가 애잔한 노래인데 경쾌하게 잘 부르신 것 같아요. 아무튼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
아이고, 예. 우리 김철 가수님은 또 어떻게 보셨는가?
네, 조효빈 그 노래가 참 좋습니다. 그 가슴에 딱 닿는 노래 같습니다. 앞으로 그 대박을 나기를 바랍니다.
아, 예, 좋습니다. 아마 조만간 우리 2020년도에는 우리 사랑의 운해가 전국을 강타하고 또 세계를 강타하는 그런 멋진 노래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